안녕하세요. 평생 함께 사는 국제결혼을 추구하는 국제결혼 멘토 이든입니다. 카페에 국제결혼 준비자들을 위한 글들을 지속적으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정보도 얻어가시고 대면 상담도 신청하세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그거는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찰에 신고해야 돼.
어떤 여자가 한 사람이 있는데 계속 반대쪽 보더라고 지나가면.
아, 야, 지갑은 두고?
아, 지, 아 지갑은 있더라고. 그대로 있고 봉투만 습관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캄보디아 전통 혼례를 진행합니다. 전통 혼례에는 의식을 치르는 듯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បាទបាទបាទហើយមកកូនតាទៀតបាទសុខបាយចាក់ទៅកូនតាបាទបាទបាទបាទបាទបាទបាទបាទអរគុណបាទបាទហើយបន្តមកទៀតបាទបាទបាទថ្ងៃនេះបានគ្រប់បាទបាទបាទអរគុណណាអរគុណបាទហើយបន្តបាទអរគុណបាទ
신랑분은 계속 무릎을 꿇고 있어야 해서 고통의 연속이었다고 합니다.
បាទ
다리가 저려서 잘려 나가는 줄 알았다고 하네요.
អានេះក៏អានេះក៏យ៉ាក់ខ្លីខ្លីខ្លាំងណាស់បាទហើយ បាទអឺបងខាងសំអាតមានមានដាវខ្ញុំឲ្យយកដាវបងអ៊ំប្រុសអ៊ំស្រីទាំងពីរនាក់ បាទលោកពូបាទវះកាត់បាទ
의식이 마무리되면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이 신랑 신부 팔에 끈을 묶어줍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부모님이 그 끈을 끊어주신다고 하네요. 끝날 듯 끝나지 않는 여러가지 전통혼례 세레모니입니다.
បាទជំនួសឥរិយាបថបវែខ្លួនគោរពគាត់ណាបាទហើយបន្ទាប់មកក៏ថងតោងស្អែមួយលឿអូអត់លើកស្នោទៅ
모든 행사가 마무리되고 식사를 하였습니다.
아, 시은이가 지금 말하는데 오래 기다려서 죄송하다고. 아니. <laughs> 식사하셔야죠. 예.
전통 혼례를 하는 도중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는데요. 신랑 가방에 있던 돈 봉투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정황상 전통 혼례를 도와주는 웨딩 도우미들이 훔쳐갔다고 하는데요. 심증은 있지만 물증은 없었습니다. 삼천 달러 넘게 도둑을 맞았다고 하네요. 또 알게 된 시기가 전통 혼례가 다 끝나고 한참 뒤였기 때문에 찾으러 갈 수도 없었습니다. 삼천 달러면 한 사백만 원 정도 되고 캄보디아 월급으로 생각하면 일 년치 돈을 훔쳐간 것입니다. 축복하는 결혼식 날에 이런 나쁜 짓을 하는 나쁜 사람들이 있네요.
그 맥주 다섯 개는 먹을 거 아니야.
아, 소주는 잘 마시는데 맥주 못 마셔요.
어, 어, 그래, 그래요, 맞아.
네.
소주.
소주는 체질 맞는데 맥주는 제가 제 취향 아니에요.
예. 나도 막걸리 먹으면 한 병 먹으면은 소주 세 병 먹는 만큼이나 취하더라고.
아, 저도 그래요. 네. 막걸리 잘 안 먹고 소주만 마시지.
근데 막걸리 몸이 좋다 보니.
네.
<laughs> 동사무소 가는 겁니까? 가요. 네. 갑시다, 그냥. 우리는 철수.
동사무 들렸다가.
동사무소는 전국 어디나 다 이 건물 모양이 똑같아. 그래요? 응. 음.
신랑분과 둘이 식사를 하였는데요. 신부는 아침부터 너무 피곤해서 저녁을 안 먹고 쉰다고 했네요. 저는 돈을 분실했다는 이야기를 저녁을 먹으러 갈 때 알게 됐습니다.
그 사이에 돈을 빼간, 빼간다는 자체가 아, 황당스럽더라고요.
아,
아,
뭐 짐작이 가요? 짐작이?
짐작은 가긴 가는데, 아, 진짜 대놓고 얘기할 수 없어요.
네. 어,
미용실, 그러니까 코디네이터를, 코디네이터가 다섯 명이 있더라.
네. 네.
계속 내 눈치 계속 보더라고, 지나가면서.
아, 야, 지갑은 두고?
아, 지, 아, 지갑은 있더라고. 그대로 있고, 봉투만 싹 사라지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뭐야, 그 약혼식 끝나고, 밥 먹고, 정리하고, 저 부모님 드릴 거, 그러니까 친형의 부모님 드릴 거 준비하고, 돈 봉투를 딱 꺼내는 순간, 돈이 싹 사라지고 있어요.
네.
봉투 들고.
아, 아, 아.
저 메인, 메인 그 뭐야, 전 재산하고, 하나는 제가 부모님 드릴 거, 봉- 봉투가 그대로 사라져가지고.
네. 아, 전 재산도 사라졌어요, 그럼?
예. 아, 전재, 아, 전 재산이 아니라, 거진 전 재산이죠.
전 재산도? 아니, 그거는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경찰에 신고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그때 멘탈 나가가지고, 아,
오백 달러인 줄 알았어요. 오백 달러인 줄.
아, 오백 달러가 아니고. 아, 이렇게 파는 거구나. 아, 어쩔 수 없죠. 뭐, 잊어버리는데. 같이 찾을 수 없고.
너무 큰데요?
아, 너무, 너무 크게.
저였으면은 거기 안 돌아왔어요. 그냥 그 사람들 찾아갔을 것 같아요. 삼백이 넘잖아요. 지금 삼, 삼백이 뭐야. 거의 한 사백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 정도.
네.
다 뭐, 마무리 다 짓고, 장치, 그러니까 행사장도 다 철거해가지고, 인부들 다 떠나고, 어, <laughs> 남아있는 사람이 가족밖에 없으니까.
음. 아, 가방을 그럼 제가 괜히 갖고 갔네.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게 씻고 딱 보니까 모르는 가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온 건데.
아, 예. 아, 아, 제가 생각을 잘못해서 팀장님 그 가방을 나 아꼈어야 되는데.
그게 맞았어.
제가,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래도 챙- 챙기고 바로 그냥 올려놓고, 설, 아니, 방에다 놨어요.
아, 방에도 안 놨어요? 근데 가져간 거예요?
예.
참.
그래가지고 황당한 거죠. 설마 일이 좋은 날에 누가 가져가겠어. 그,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 마지막에, 아, 그, 맞다. 저희 부모님, 그, 뭐야, 돈 드려야겠다. 막 뒤지고 있는데, 그게 없어진 거예요.
저는 그걸 빼서 다른 데 놨, 놨겠거니 이랬길래 다시 집어넣었구나.
아, 아니요, 아니요. 어, 다시 넣었어요. 예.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 거기가 제일 안전한 거라고 생각했고, 예.
음. 저한테 맡기라고 할 거예요.
뭔가 그걸 생각 못했어요.
캄보디아 행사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내무부 방문을 하는 날입니다. 캄보디아는 뒷돈을 많이 요구하는 나라입니다. 이날 인터뷰에서 대답을 잘못하거나 서류상에 문제가 있으면 여러 가지를 빌미로 추가의 요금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카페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